LSR 생강차 율무차 <laughs> 국토종주 출발합니다. 출발. 앞에 물 보고.
출발하는 날 날씨가 도와주는지 새벽 공기가 제법 시원합니다. 오늘은 국토종주 가는 첫날입니다.
새벽에 라이딩 너무 예쁘네요. 율무차씨
네.
재밌어?
완전 지금까지 하나도 안 덥고 시원하고 아주 좋아.
<laughs> 그건 이제 시작이기 때문.
안 덥으면 좋겠다.
<laughs> 드디어 첫 국토종주 아라 서해갑문 인증센터입니다.
아, 이미 지쳤어.
<laughs> 어때요?
<laughs> 20km 나왔어.
<laughs> 오늘 숙소는 여기서 잡나요?
응.
<laughs> 앞에 바다 보세요.
아, 바다가 저 멀리 있네.
그치. 우리 다음에 저기 캠핑 가자.
아, 그래? 그런 거야? 응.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자 가자. 바퀴는 굴러가고 강산은 다가온다.
가자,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여기 보여?
스타트.
0m.
<laughs>
<laughs> 스타트 0m. 여기 피니시 읽어주세요.
아, 왜 미터로 써놨어?
<laughs> 63만 3천 미터.
<laughs>
팀복 이쁘죠? 커플 팀복이에요. LSR 블랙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도장 찍으러 가볼까요?
아니, 633km 하는 거보다 63만 3천 미터 하니까 더 많아 보이잖아. <laughs>
약간 에베레스트 오른 느낌으로다가. <laughs> 이건 잘 나오네.
그니까. 어?
잘 나와.
첫 국토종주 도장을 찍는데요.
후!
평평하게 잘 찍어.
얼마나 설렐까요?
이야! 잘 찍었어.
좋았어, 말려. 뿌듯해?
짜잔.
바로 다 버리고 왔쥬?
아,
<laughs> 첫날에. <laughs>
안 돼.
끝났겠지?
조금 더 있어보자.
아, 벌써 근데 왜 해가 쨍쨍해. 지금 몇 시? 6시 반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더운 거지?
이제 한, 그러니까 우리가 한 10시까지밖에 못, 11시까지밖에 못 타.
억울합니다. 진짜 말도 안 된다.
11시부터 밥 먹어야지.
우리 5시에 나왔을 때는 오히려 약간 쌀쌀한가 싶을 정도로 되게 막 선선하고 좋았는데 1시간 만에 이렇게 되냐. 됐어.
오케이. 이제 출발해볼까요?
아, 20km 왔는데 왜 이제 출발이지?
<laughs> 가자!
억울해. 가자!
오늘의 각오 한마디.
오늘의 각오? 완주하기.
파란불.
건넙시다.
초계국수 맛있게 먹기? 좋았어.
내가 앞장설게.
그래.
아, 생강차씨 빨리빨리 오십시오.
<laughs> 예.
처음 먹어보는 초계국수 얼마나 맛있을까요?
지금 예전 국토종주길이 공사를 중이어서 새로운 임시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아라 한강갑문 인증센터죠?
네. 아, 땀이 막 난다.
<laughs>
잘 찍어.
잘 찍었어?
이 정도면 뭐.
완벽해?
여기는 어쩔 수 없어. 짠.
짠, 벌써 2개 했어요. 가자.
가자.
쉴 틈이 없어.
쉴 틈이 없지?
<laughs> 쉴 틈이 없어.
다행히도 하늘에 구름이 많이 껴서 그렇게 덥지 않은 날씨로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직은 적응하지 못한 전기자전거와 함께 다음 인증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벌써 여의도 인증센터입니다. 야, 여기 우뚝섬을 넘어가서 되네.
길이 두 갈래인 것 같던데, 둘 중에 하나만 찍어도.
아, 이거 전화박스 새로 만들었네.
아, 그래?
도장 잘 찍을 수 있겠어?
잉크 있는 거 같네, 그래도. 잉크 낙낙하네.
낙낙해?
응. 봐봐, 물이 나오지.
너무 낙낙하다고 젖겠다. 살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저 A4 용지에다 다음엔 한번 찍어봐. 망했쥬? <laughs> 망해버렸쥬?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망했대.
<laughs> 괜찮아. 이것도 다 추억이지.
<laughs> 표정 펴.
<laughs>
<laughs> 물 먹자 이제. 와, 뜨거워진다 이제. 와.
그러니까 해가 막.
첫 보급지자 아침밥입니다.
아, 배고파.
배고파?
아, 방금 전까지 배 안 고팠는데 편의점 보니까 배고파.
<laughs>
저희는 여의도 쪽에 있는 편의점에서 아침밥과 보급품을 샀습니다.
많이 있네. 물 하나 사야 돼 우리.
1리터짜리도 있고.
응. 와, 씨, 천국인데 여기?
우리 끓여 먹는 한강라면 먹을까?
근데 점심에 그거 먹는데 라면은 언제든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침밥을 저거 이런 난 햄버거 같은 거 먹어야 돼. 난 리얼 통 시그니처 버거 먹어야지. 아, 더블 먹어보고.
이거 이거 겨자 소스 찍어.
이제 뚝섬 인증센터 저기 앞에 보이는 것 같아요.
때리니까 너무 좋은데?
뚝섬 전방 콤플렉스 인증센터입니다.
쓸 때가 왔다. 2,500원.
2,500원이나 한다고?
응, 그니까.
200원이면 살 것 같은데?
아, 왜 힘이 없냐.
<clears throat> 전기 자전거 타고 왔지만 힘이 없는 율무차 씨.
네.
어우.
도장 쾅! 와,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흡족. <laughs> 2,500원.
쪽.
아, 역시 돈 쓸 맛 난다. <laughs>
아.
비 오기 직전이어서 그럴까요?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웠습니다.
이제 진짜 막 더워진다.
날씨 예보에는 37도 정도 나왔었는데 구름이 없을 땐 40도가 가까운 것
이게 진짜 더운 게 뭔지 알겠지? 하지만
아직
같습니다.
12시에 되면 <laughs> 지금은 겨울이다.
오전이다. 오전이다. 아, 힘들다.
<laughs> 힘들다고? 우리 꽤 왔어. 72km 왔어.
사실 체력 그런 거 힘든 거 말고 그냥 더워서 힘들다.
응. 더워서 힘들어. 요 다이소에서 산 5,000원짜리 가방 진짜 잘 많이 들어가요. 비록 케이블 타이로 묶었지만 아주 흡족합니다. 자, 이제 광나루 인증센터 출발할게요. 출발.
출발.
<laughs> 기운 차려.
아, 너무 덥다.
가자.
<laughs>
출발하면 이제 시원해. 바퀴를 이렇게 겹치고 브레이크를 잡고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내려와. 힘들면 브레이크를 잡아.
이미 잡고 있어.
그렇지.
저희는 어느덧 잠실 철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광나루로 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타고. 생각보다 금방금방 옵니다. 광나루 자전거 인증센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 찍을 수 있어?
어?
<laughs> 잘 찍을 수 있어?
잘 찍어야지.
여기서 좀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가자.
능내역.
아, 능내역이야? 엄청 많이 가야 되네?
아, 한강 정복.
한강 정복! 정복! 같이 구호 외쳐볼까요? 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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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한강 정복.
이야, 자, 콜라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완전 먹고 싶어.
<laughs> 가자.
아,
이야.
막
<laughs> 이제 저희가 넘을 거는 아이유 고개를 넘어요.
나는 이 오빠가 좋은걸?
그렇지. 3단 고음 해주시나요?
아니야.
<laughs> 그 아이유 고개가 여기에서 1km만 가면 있어. 바로 앞에 있거든요.
말로만 듣던
아이유 3단 고음, 3단 고개 넘어보실게요.
전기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지.
<laughs> 전기자전거 만세. <laughs> 페달 가볍게. 이제 아이유야. 1단으로 가.
오늘 생강차가 율무차에게 알려주고 싶은 건 포기하지 않으면 정상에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달을 굴리다 보면 어느덧 힘든 일은 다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속도는 6.
여기 뭐야? 이게 뭐야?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좋았어. 성공했쥬. 이제 팔당대교 넘쥬.
거의 6.8km 차례다. 난 20km.
<laughs> 애기 힘들어? 맛있게 먹어. 얼른 먹어봐. 무랑 닭가슴살이랑 싸갖고.
좋아하네.
<laughs> 표정 펴. <laughs> 웃어. 카메라 앞이니까. <laughs>
그냥
국수야? <laughs>
물냉면인데 소면 넣은 맛인데?
맞아. 방송할 줄 모르지? <laughs> 이것도 먹어봐. <laughs>
솔직해야지 사람이.
그렇지.
벌써 손에 힘이 없어? <laughs> 이게 자덕들이 엄청 많이 먹어서 유명해진 초계국수야. 어때? 비빔이 좀 더 맛있지? 나는 비빔만 먹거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 내리막 좋아보려.
제가 처음 국토종주 했을 때 그 설레임은 이 다리에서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너무나 예쁜 다리와 구름이 라이딩을 한껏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도로가 너무 예뻐요.
구조상으로 달라서.
앞에 멧돼지 조심.
진짜로?
<laughs> 뻥이야. <laughs>
안 보여, 진짜.
자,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빨리 찍고 갈게요.
이러면 되지? 이러면 되는 거지?
모르겠어.
기억 못하죠?
일단 125km 왔어요.
속전속결.
속전속결.
해가 저물었어. 도장 한번 찍어보고. 응. 잘 나오네. 좋아. 잘 찍혔다. 오케이. 짠. 지금 이제 전기는 앵꼬 났고
딸피.
<laughs> 전기 딸피. <laughs> 전기 딸피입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30km짜리 자전거를 굴리고 가고 있습니다. 율무차 화이팅! 화이팅! 지금 전체 탄 거리는 130km 탔고요. 이제 한 30km 정도만 타면 숙소에 도착해요. 30km면 한 1시간 반 정도 가면 되는데 일단 생강차가 30으로 밀바를 하겠습니다. <laughs> 밀바 가자!
가까운 터미널이 어디야?
<laughs> 앞에 이포보가 보입니다.
엉덩이 작살났어.
<laughs>
손바닥도 작살났어.
또 어디? 또
어깨도 살짝 오고.
어깨도 살짝 오고. <laughs>
배도 고파.
배도 고파? 할 수 있어. 마지막엔 집중력이야.
그래도 안 더워서 다행이다.
그치? 역시 긍정의 힘. 20km만 더 가면 돼.
20km.
일단 저기 이포보에서 한번 찍어보자. 숙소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도로가 별로 안 좋아.
아마 율무차의 인생에서 가장 인내의 시간이 아니었을까요? 이날 저희는 밖에서 14시간을 보냈습니다. 실제 라이딩 거리는 8시간을 훌쩍 넘겼습니다.
화이팅!
한강으로부터는 123km 왔습니다. 저희는 총 150km를 탔고요. 앞으로 한 10km 정도만 가면은 숙소랑 10km 전에 이제 도장 찍는 데가 나오고요. 전기는 다 해서 그냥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속도는 12.8로 가고 있어요. 12.8, 12. 전기 충전이 시급합니다. 하지만 할 곳이 없죠.
생강차 양반 하루에 160km는 좀 너무한 거 아니요?
아직 151km인데?
아,
<laughs>
재밌어?
헐.
재밌어.
세영이 죽었어?
아,
<laughs> 살려줘.
오늘 여기서 자면 되거든?
<laughs> 숙면. 뭐 그래, 오늘 수고했어. 160km 수고했어. 이화령, 백두대간 이화령 정복.
정모!
아.